황룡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이걸 깔아왔는데 제가 최고 기록이 76이에요. 처음 한 번 하고 지금 잘 안 되는데 방송 켜서 100 도전하려고 합니다. 네. 아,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만든 건가요? 좀 익숙하지가 않네. 아, 이게 방향전환이랑 오르기랑 두 키만 돼 있으니까 많이 헷갈려요. 아? 이거 잘하는 사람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. 컨트롤이 좋은 것 같아. 내만 못하는 건가? 아, 이거 내만 못하는 거 보네. 100! 야! 으아! 어이, 뭐야. 딱 100, 오! 이거 뭐예요? 아, 100 갔네. 아, 이거구나. 이거 뭐야, 5000? 베스트 200. 와, 300 간 사람도 있네. 일단 치어리더로 한번 해볼게요. 아. 어떻게 100에서 딱, 거기 딱 붙냐. 아유. 와, 진짜 이거 하는 사람 진짜 대단한 것 같아. 방금도 말했지. 아! 집중합니다. 역시 방송빨을 받아갖고 100까지 갔네. 아유! 뭐야, 왜 이렇게 어려워. 아유. 자, 최고 기록은 나중에 도전하는 걸로. 자, 이제, 무한의 계단 리뷰 마치겠고요. 아, 한 번만 더 해보고 하자. 그냥 끝내겠습니다. 네, 다음에도, 재밌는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. 네, 다음에는 이거보다 더 잘한, 이거 100보다 더 잘하는 그 기록을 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